그럼 대표님 구매대행 하면서 제일 좋았던 거 뭐예요?
제가 아이들을 데리고 놀이동산을 갔거든요. 가서 노는 동안 제 물건들이 팔리는 거예요. 딱 제가 생각했었던 내가 노는 동안에도 돈을 벌어주는 누군가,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너무 신났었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구대판다입니다. 오늘은 저희 월천까지 입문 코스 12기 수업을 들으신 이성은 대표님, 저희 카페에서는 양띠둥이 맘으로 활동하고 계신 이성은 대표님을 모셔봤는데요. 동안이지만 올해 나이가 43살 양띠둥이 맘 이성은 대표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매출을 냈는지 한번 쏙쏙 뽑아보도록 할게요. 대표님, 그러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동에서 온 양띠둥이맘 이성은입니다.
궁금한 게 먼저, 원래 대표님은 지금 투잡이시잖아요.
네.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예전에는 제가 홈쇼핑 회사에서 마케팅팀에서 일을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아기를 낳고 회사 다니기가 힘들어져가지고 집에서 영상 번역 업무를 계속 했었어요. 영상 번역으로 프리랜서로도 했었다가 영상 번역 회사의 PM으로도 근무를 했었고요. 현재는 영상 번역도 하고 이것저것 번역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대표님, 원래 그 해외에서 공부를 마치고 한국으로 들어와서 홈쇼핑도 다니시고 일했는데 나름 꽤 괜찮은 회사였잖아요. 말할 순 없지만. 근데 왜 그만두셨어요?
그때 제가 결혼을 하고 아기를 갖고 쌍둥이라서 아무래도 몸도 무겁고 이제 아기들 두 명을 누구한테 맡기기도 어렵고 해서 그냥 과감하게 아이들에게 집중하고 싶어서 퇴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이렇게 아이들 돌보면서 재택으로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하고 돈도 그래도 꽤 경력도 있으셔서 적지 않았을 것 같은데 왜 구매 대행을 하신 거예요?
많은 영상을 자막 번역을 해야 돈이 들어오는 거라서 그거는 굉장히 좀 지치는 일이었고, 직장인으로 있기에는 너무 정해져 있는 월급만으로 생활하기에는 제가 좀 차지가 않았어요.
페이를 많이 받고.
그래서 제가 일을 하지 않아도 부수적으로 이렇게 돈이 계속 들어오는 자동화를 만들어 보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생각했던 게 제가 예전부터 직구를 많이 하기도 했었고 구매 대행에 관심이 좀 있어서 구매 대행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수많은 부업 중에 위탁 판매도 있고 했을 텐데 왜 구매 대행이었어요?
솔직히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제가 자본금이 그렇게 많이 드릴 수도 없었고 될지 안 될지 모르기 때문에 사입 같은 거라 하면은 물건을 내가 갖고 있어야 되는 부담감도 있었고, 일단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그냥 가볍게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예. 저 또 궁금한 거, 어떻게 하다가 구대판다 수업을 들었어요?
동네에서 이제 아이들 친구들 엄마 중에 구매 대행을 했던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구매 대행을 통해서 굉장히 성공을 하셨었고, 그래서 저한테 추천을 해주신 거죠. 그러니까 제가 원래 관심이 있기도 했었는데 구대판다라는 분의 수업을 들으면 좋을 것 같다. 그러면 뭐 가볍게 시작할 수 있다. 그리고 자기도 성공했으니까 한번 들어봐라 라고 해서 강의를 듣게 됐죠. 네.
그러니까 대표님 또래 어머니들 사이에서 그런 부업이 좀 인기가 있나 봐요.
그렇죠. 왜냐면 이제 점점 애들이 커가면서 학원비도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요즘에 너무 대출 이자율도 높아지고 돈이 점점 필요한데 회사를 다시 들어가자니 너무 오랜 시간 얽매여 있어야 되고 아이들을 보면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으시는 분들이 꽤 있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레드오션이라는 말 많이들 하는데 위탁 판매나 구매대행이나 그 구매대행은 레드오션이다 이런 말 못 들어보셨어요? 그런 말 듣고 좀 걱정되지 않았어요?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근데 저는 항상 생각하기에 레드오션에 내가 들어가가지고 뭘 팔아서 성공을 해야지 맞는 거지. 남들 안 하는 데에서 성공하는 건 더 어렵지 않을까.
아, 그쵸, 그쵸. 저랑 똑같은 생각하고 계시네요. 제가 이거 한 100번 얘기했거든요, 100번. 그러면 6월달 순수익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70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매출이 한 2천만 원 정도에 순수익 700.
네, 아직 채 한 달이 안 됐거든요. 제가 효자가 터진 지가 6월 12일부터 지금까지니까요. 보름 조금 넘은 것 같은데요.
한 제품이 이렇게 터지면 이런 효과가 있다니까요. 그러면 대표님 효자 상품은 총 몇 개예요?
사실 제일 큰 매출을 견인한 거는 한 제품이고요.
네.
나머지 하나는 매출로 치면 500 좀 안 되게 내주고 있어요.
아, 효자 상품이 두 개고 하나가 대부분의 매출을 만들고 두 번째 제품이 한 400에서 500 정도 매출을 끌어주고 있다.
네. 네.
마진율은 어느 정도예요?
마진율이 제가 조금 많이 잡았어요. 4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광고비 빼기 전에 40%?
아니요, 광고비 빼기 전은 44% 정도인 걸로 제가 계산을 했거든요.
그럼 광고비도 많이 안 쓰고 마진율이 40%나 된다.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40%나 된 거예요?
사실 제가 그 효자 상품을 런칭을 한 시기가 이제 타오바오에서 큰 대대적인 세일을 하던 기간이었어요.
단오절 행사.
네, 단오절 행사 때.
네.
그때 제가 첫 주문을 했는데 마침 둘째 날부터 갑자기 많이 팔리게 되면서 그 세일 기간에 제가 몇십 개를 판 거죠.
네네네.
그래서 그 판매자가 놀랬겠죠? 아무튼 그래서 제가 나 이렇게 몇십 개 며칠 만에 팔았는데 사실은 내가 쿠팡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는 판매자다.
네.
나 되게 잘하고 있어서 앞으로 엄청 많이 팔 것 같은데 그 세일 끝나도 이 가격으로 계속 해줘 라고 했더니 지금까지 쭉 그 가격으로 해주고 있어요.
아. 그러면 대표님은 다른 사람보다 몇 퍼센트 싸게 사세요?
100이라고 치면 저는 60도 안 되게 갖고 오는 것 같은데요. 절반 가격? 조금 넘게?
아, 진짜로?
네. 그래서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편집해주세요. 그럼 80인데 40이에요?
한 70 몇 회, 79 뭐 이렇게 팔고 있더라고요.
<gasps> 진짜로?
네.
그럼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얘는 왜 원가에 팔지 이러겠네.
그렇죠.
대박이다. 대표님, 근데 저는 이거 봤을 때 제품도 뭔지 알고 금액대도 제가 대충 알잖아요.
네.
마진 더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마진을 올리려고 생각도 해봤었어요. 근데 제가 약간 차별점을 두고 싶은 게 원래 상품이 많이 이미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나름 선택한 게 몇천 원이라도 조금 저렴하게
이런 경우는 본 적이 없는데? 아니, 50% 정도 금액으로 사오시네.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다른 판매자를 찾아볼까 하긴 했는데 그 가격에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이건 약간 어느 정도 운의 영역도 있네요.
그랬나 봐요.
그죠, 그죠.
마침 딱 제가 그때 시작해서.
그러면 대표님 궁금한 거, 이 효자 상품은 어떻게 찾아냈어요?
사실 그 강의 시간에 알려주셨던 거기에는 딱 맞지는 않는, 맞는 상품은 아니에요. 그냥 뭐 인스타나 유튜브나 쇼츠 같은 거 취미로 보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타오바오 상품들을 뭐 리뷰해주고 뭐 쓰는 방법 알려주고 이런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거기 중에 나왔던 상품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 이거 괜찮은데, 이거 좀 나도 사고 싶은데, 이거 좀 잘 팔리겠는데 생각을 해서 구매 대행을 하면 나 그럼 이거 무조건 해야지. 처음에 일단 팔아봐야지. 그렇게 선택을 했어요.
이걸 그러면은 반자동으로 올린 거예요?
처음에 반자동으로 올렸는데 중국어로 됐는데도 한 10개 팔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국어로 하고 상세 페이지를 예쁘게 하면은 당연히 더 팔리지 않을까. 그렇게.
그럼 쿠대로 올렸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러면 쿠대로 올렸을 때 퀵쿠대 써가지고 한번 쭉 올렸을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똑같은 게 10개가 팔린 거예요? 아니면 이 종류 제품군이 10개가 팔린 거예요?
많이 팔린 상품이 한 개가 있었고 그 상품 비슷한 군이 한 나머지 한 30%로 팔리는 거 보고 이 상품 자체는 되겠네 생각을 한 거죠.
처음부터 수동 상품을 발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쿠대는 퀵쿠대 써가지고 한번 쭉쭉 올릴 수 있으니까 팔리는 상품군에서 찾아가지고 효자 상품을 진행했다.
네.
근데 대표님이 이거를 이제 효자 상품화를 하려고 했을 때 이미 시장에 깔려있는 제품들이 많았다면서요?
쿠팡 달려있는 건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 이미 중국 상인들도 꽤 많이 팔고 있었고 이 똑같은 상품이 꽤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그래도 해야겠다 생각했던 건 상품 페이지를 제대로 만든 사람이 없더라고요.
네.
판매자가.
그러니까 가치를 부여해서 똑바로 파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다.
네, 거의 없었어요. 그거보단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대표님이 만들었어요?
네.
미리캔버스로?
네.
아, 그쵸. 미리캔버스 훌륭합니다. 그죠?
너무 훌륭해요.
<laughs>
무료에다가 너무 활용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잖아요.
근데 대표님이 주부라서 잘 팔 수 있었던 것 같다라고 하셨다는데 이건 무슨 말이에요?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은 조금 삶의 질이 조금 좋아질 것 같은 물건. 그렇지만 예쁘고 심지어 싸기까지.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주부들 대상으로 하면 CS가 좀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게 제가 사용 설명서도 한국어로 번역해가지고 문자로 다 미리 보내드리기도 하고 CS가 저는 좀 약간 재밌는 게 엄마들이 약간 고충을 얘기하다 보면은 이 상품을 왜 샀는데 뭐가 안 됐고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서 좀 해소가 되면 엄마들끼리 수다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러다 보면 좀 마음이 풀려가지고 그냥 쓸게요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아직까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CS는.
대표님, 문자로 보내주면은 받을 때쯤 보내요?
네.
아니면 주문하자마자 넣어줘요?
받을 때쯤이요.
그럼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 공장이랑 얘기 잘해서 설명서를 만들어서 아예 제품 안에 넣어서 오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왜냐면 문자로 보내는 건 누락되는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네.
아니면 대표님만의 누락 안 되는 방법이 있나요?
그냥 저는 구글 메시지로 단체 메시지로 보내고 있어요.
일괄 하루 주문량 있으면 요만큼 찍.
네네.
그러면 대표님은 CS 전화 오면 전화해서 리뷰 좀 좋게 써달라고 얘기도 좀 하시고.
네. 하고 있어요. 매일매일 이제 배송 완료된 리스트 보고 밤마다 이제 써달라. 그리고 제가 지금 리뷰 이벤트 하고 있다. 문자를 보내죠.
리뷰 이벤트를 뭘 하나요?
스타벅스 상품권을 했는데 아무래도 스타벅스는 지방분들은 그거는 별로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서 서울 분들에게는 스타벅스 상품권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방분들은 가장 많이 포진되어 있는 편의점 상품권으로 하고 있어요.
아, 좋아요. 그러면 대표님만의 소싱 팁이 있을까요?
이 상품 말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하나가 더 있거든요. 그거는 강의 때 배웠던 것처럼 키워드 조건을 쳐가지고 하는 게 하나 있고요.
조건을 정해서.
이번에 지금 잘하고 있는 거는 계속 쇼츠나 유튜브나 보면은 그냥 그거 보는 거 시간 낭비하는 게 아니고 꼭 상품들 리뷰했던 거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 있어요. 타오바오 파인즈나 아마존 파인즈 이런 것들 보면서 어떤 상품이 요즘에 유행하고 그런 것들 좀 보는 거 재밌는 것 같아요.
리뷰하는 유튜버들 많거든요. 쇼츠로. 그런 분들이 올려놓은 거를 반자동으로 올려놔도 되고, 아니면 그 사람들이 반자동으로 올려놓은 걸 내가 조금 더 싸게 올려서 검색했을 때 맨 위에 노출되게 만들어서 팔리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근데 대표님, 아이도 키우고 살림에 그리고 직장 다니고 부업까지 하면은 시간이 너무 없을 것 같은데 너무 바쁘지 않으세요?
바쁜데 팔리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하루에 일 몇 시간 정도 하세요? 구매 대행만.
근데 지금은 사실은 이 효자만 하고 있어가지고 주문 처리만 하니까 특별히 밤에 주문 처리 한두 시간 정도?
그럼 대표님 구매 대행하면서 제일 좋았던 거 뭐예요?
제가 효자 상품을 올린 게 주말쯤이었어요. 그랬는데 제가 아이들을 데리고 놀이동산을 갔거든요. 그럼 입장료하고 먹는 거 이것저것 해가지고 꽤 돈이 드는데 가서 노는 동안 제 물건들이 팔리는 거예요. 그게 다 사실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딱 제가 생각했었던 내가 노는 동안에도 돈을 벌어주는 누군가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너무 신났었어요.
대표님 목표 있어요? 목표?
일단은 돈으로 정했고요. 한 달에 순수익 1,000은 당연히 돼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결국에는 제가 이런 물건들을 더 많이 발굴을 해서 사입도 하고 제 브랜드도 붙이고.
대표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대표님처럼 이렇게 부업을 희망하고 있는 대표님 또래 친구들한테 말씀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주부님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주부님들 중에서 경력 단절됐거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뭘까? 그래서 막연하게 손 놓고 계시는 분들은 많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에서 뭘 할 수 있는지 당장 100만 원, 200만 원이라도 꽤 많거든요. 찾아보면. 특히나 구매 대행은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배워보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특히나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은 너무 시간이 유동적이기 때문에 이 일이 굉장히 딱 적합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저희 월천까지 집중 코스 수강을 들으신 이성은 대표님을 모시고 인터뷰 영상을 찍어봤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